어느 날 이 한 문장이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아침이 되면 우리는 습관처럼 스마트폰을 집어들고 해야 할 일들을 떠올리며 분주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누가 카톡을 보냈는지, 주식은 어떠한지, 뉴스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기 전에 내 자신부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기도는 자연스럽게 놓치게 됩니다. 이럼에도 이기적인 내 자신은 어김없이 피곤하고 지치고 마음이 불안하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뻔뻔하게 내 삶을 아무 의미 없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준 한 개의 문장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루를 내 힘으로 시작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힘으로 시작하는가? 이 질문을 보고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일 아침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분께 하루를 맡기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제 하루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내 계획과 걱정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게 되었고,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루를 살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때부터 하루의 무게가 가벼워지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 앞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하루를 맡기면 우리가 해야 할 모든 일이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발버둥치며 계획하고 노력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길 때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시겠습니까? 혹시 아침 기도가 귀찮고 바쁜 하루 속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되십니까? 하지만 한 번만이라도 오늘 아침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 보세요. 단 몇 분이라도 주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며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하나님의 힘으로 시작할 때 그 하루는 더 이상 내 걱정과 두려움 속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께 하루를 맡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놀라운 하루를 경험해 보십시오. 오늘부터라도, 아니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저와 함께 기도를 시작합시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기록된 한 구절 한 구절을 깊이 되새기며 그 안에 담긴 주님의 뜻을 함께 깨닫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되기를 소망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시다. 지금 이 순간 주님의 임재를 기대하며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님, 새로운 아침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의 피곤함 속에서도 저를 지켜주시고 다시 한번 숨 쉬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루하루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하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와 찬양으로 시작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어제의 실수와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저는 때때로 불필요한 걱정과 염려 속에서 믿음을 잃어버렸고 세상의 기준을 따르려 했습니다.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말씀을 놓친 적도 있었고 감정에 휩쓸려 불평과 원망을 내뱉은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저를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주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제 안에 있는 교만과 완고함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뜻을 따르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제 생각과 계획보다 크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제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침이 되면 걱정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들, 감당해야 할 책임들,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저를 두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 제가 오늘 하루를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시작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며 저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신 가운데 살아가게 하소서. 제가 계획하는 모든 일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과 판단이 아니라 주님의 지혜로 결정하게 하시고 감정이나 순간적인 이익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행동하게 하소서. 제 길을 지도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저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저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들아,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거든 너희도 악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복을 빌라. 주님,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저의 입술이 상처 주는 말이 아니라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을 하게 하시고 분노와 다툼이 아닌 사랑과 평안을 전하게 하소서. 누군가 저에게 상처를 주더라도 같은 방식으로 갚지 않고 오히려 축복하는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제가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소서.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미소와 친절한 말 한마디를 건넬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당할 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악한 생각들이 제 마음을 흔들려 할 때 주님께서 저를 붙잡아 주시고 강하게 세워 주옵소서. 때로는 제 연약함 때문에 쉽게 낙심하고 두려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 제 힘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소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험과 어려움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주님께서 제게 감당할 힘을 주시고 피할 길을 예비해 두셨음을 믿습니다. 제 힘으로 해결을 하기보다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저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두려움 대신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마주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제 입술에서 원망이 아닌 감사가, 두려움이 아닌 믿음이 나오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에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어떤 시험 앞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주님, 저는 종종 내 감정과 상황에 따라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누군가의 한마디에 기분이 오르락내리락하고 작은 문제에도 쉽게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변해도 사람들은 변해도 주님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오늘 하루 제 입술에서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말이 나오게 하소서. 제 마음속에 불평이 아니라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제 생각이 두려움과 염려가 아니라 주님의 진리로 가득 차게 하소서. 아침마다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저의 삶의 중심이 되게 하소서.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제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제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이 성취되게 하소서. 때로는 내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기도한 대로 응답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불안해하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 저는 이제 깨닫습니다.
주님의 시간이 가장 완벽하다는 것을, 주님의 방법이 가장 선하다는 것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저의 삶을 주님의 손에 맡길 때 저는 부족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때때로 제 눈에는 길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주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신뢰하게 하소서. 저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주님, 제 삶의 크고 작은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스스로 해결하려 하다가 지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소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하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주님, 아침부터 밤까지 제 모든 걸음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제 생각과 판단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제 길을 지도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주님의 평안을 누리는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매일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시간을 저와 함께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